Great light, and so it continues.
대한민국 넘버원 퀴즈쇼 원라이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하나뿐인 하나 언니, 하나 누나 김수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벌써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남았나요? 원러분들 모두 되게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게임 진행하는 내내 모든 원러분들에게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그런 행운이 가득하길 네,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러분들이라면 이미 아시고 계시겠지만 최후의 우승자는 오늘도 역시 단 한 명뿐입니다. 오직 한 사람만 상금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원라이브죠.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먼저 상금부터 확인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상금 보여주세요. 오늘의 상금은 네, 오십만 원입니다. 최후의 우승자분께서 원하시면 마지막에 저와의 또 한판 대결을 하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사-, 이기신다면 상금의 두 배인 백만 원을 가져가게 되시고요. 지신다면은 상금의 반인 이제 이십오만 원을 가져가게 되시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오직 그 최후의 우승자분이 원하시면 게임을 진행하게 되는 겁니다. 네, 우승자가 또 한 명이라고 해서 중간에 실망하고 나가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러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네, 저와 함께 끝까지 문제를 풀면요. 포션이 쌓여서 나중에 굉장히 유리한 기회를 갖게 되시니까요. 열심히 저와 함께 문제도 풀어주시고 또 댓글도 나눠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댓글은 제가 기억을 했다가 상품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laughs> 네. 아, 민님이 와 너무 예뻐요 하시는데 아, 너무 감사합니다. 고고고님이 아, 수민 엠씨 오늘도 아름답네요 라고 하시는데 이런 댓글 바로 좋은 댓글이죠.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님, 민님, 감독님 체크해주세요. 네. 그리고요 또, 아 맞다 여러분, 지난주에 아, 정말 핫한 뉴스가 하나 있었죠. 박항서 감독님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 대표팀이 십 년 만에 동아시아 축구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컵을 차지를 했어요. 아, 정말 대한민국에도 그리고 또 베타, 베트남 국민들에게도 정말 이제 기쁨을 안겨주었는데요. 저도 학교 다닐 때부터 이제 축구를 열심히 해서 축구 정말 좋아하는데요. 박항서 감독님 응원합니다. 존경합니다. 축하드려요. 그러면 이런 축하드리는 의미에서 첫 번째 문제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첫 번째 문제는 오엑스 문제입니다. 문제 주세요. 박항서 감독님이 이끈 베트남 축구 대표팀의 지난주 우승 경기는 이천십팔 에이에프에프 스즈키 컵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을 눌러주세요. 네, 아세안 축구연맹이 주최하는 동남아시아 국가 간의 이제 축구 대회죠. 아세안 축구 선수권 대회, 과연 월드컵도 아니고 아세안컵도 아닌 스즈키컵이 맞을까요? 정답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O입니다. 네, 오, 역시 정답률이 굉장히 높은데요. 구십육 퍼센트로 총 이백십일 명이 맞추셨는데요. 와, 네, 맞습니다. 이천팔 년부터 이제 일본의 자동차 회사인 스즈키가 이제 스폰서를 맡기 시작하면서 에이에프에프 스즈키 컵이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아, 저는 벌써부터 이제 내년에 있을 아세안컵이 굉장히 기대되는데 베트남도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도 모두 화이팅입니다. 네. 아, 지은짱 좋아, 좋아 가는 거야 하는데 아, 맞추셨나 봐요. 오늘 스타트가 굉장히 좋으신데요. 동동님이 오늘은 상금 타고 싶다 하는데 아, 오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왜냐면요, 제가 오늘 기도를 할 거거든요. 네. <laughs> 어, 아, 투부서님이 화면이 안 나와요. 수민님 외모가 너무 빛나서. 하, 감독님 체크해 주세요. 투부서님 상품을 쏘도록 해야겠습니다. 네, 그러면 기쁜 마음으로 바로 두 번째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역시 오엑스 문제입니다. 문제 주세요. 모든 곰은 겨울잠을 잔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을 눌러주세요. 네, 최근에 이제 곰에 대한 굉장히 생생한 이야기를 담은 엠비씨 다큐멘터리 이제 곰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배우 정해인 씨랑 그리고 또 개그맨 박나래 씨가 내레이션을 맡아서 저 굉장히 재밌게 봤거든요. 아, 이 곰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저는 곰돌이가 이상형일 정도로 곰을 좋아합니다. 과연 이 곰들은 겨울잠을 모두 잘까요? 정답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에휴, 정답은 X입니다. 네, 총 백구십구 명의 정답자들이 나와서 어, 정답률이 구십 퍼센트로 현재까지 아주 높습니다. 네, 뭐 흑극, 뭐 흑곰, 북극곰, 반달가슴곰 여러 종류의 곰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몇몇 종류의 이제 곰을 제외하고는 잠을 다 자는 게 아니라 굉장히 또 느리게 움직이고 잠을 많이 잔다고 합니다. 네. <laughs> 김구현님이 따뜻하면 안 자요 하시는데 어, 그래요? 전 따뜻하면 맨날 잠이 오던데. 철호님이 아우 틀렸네 하셨는데 아, 걱정하지 마세요. 저랑 끝까지 문제 풀어주시면 포션이 쌓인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laughs> 네. 우승하자님이 오늘 처음 참여해요. 떨려요 하시는데 아, 저도 처음 진행할 때 굉장히 떨렸어요. 근데 이게 또 하다 보면은 긴장 안 되고 잘하게 됩니다. 네. 고고고님이 겨울에 전기장판 플러스 귤 조합이면 딱인데 그 감귤 조그만한 거 말하는 거죠? 어, 저 너무 좋아해요. <laughs> 네, 그러면 바로 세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할 건데요. 세 번째 문제 오엑스 문제입니다. 문제 주세요. 방탄소년단의 팬클럽 이름은 아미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을 눌러주세요. 최근 연말 시상식에서 저희 비티에스 분들이 상을 휩쓸었죠. 방송을 제가 보니까 이제 시상하실 때 꼭 팬클럽 분들의 이름을 이제 말하시면서, 어, 소감을 말하시더라고요. 과연 이분들의 팬클럽 이름은 아미일까요? 비티에스 팬분들이라면은 쉽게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O입니다. 네, 총 백구십이 명의 원러분들이 맞춰주셨는데요. 아까보다 정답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구십사 퍼센트나. 와, 여기에 아미 팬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이제 아미라고 하면은 이제 군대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군대와 이제 방탄소년단의 방탄복은 이제 늘 함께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네, 기부 활동도 열심히 하시고 자체 이제 팬들이 제작하는 홍보 영상도 만들어서 굉장히 네, 이미지가 좋은 팬분들인데 네, 세계 최고입니다. 네, 망고님이 방탄 좋아요 하는데 네, 저도 방탄소년단 분들 너무 좋아합니다. 몰라 몰라 해 하시는데 채팅하려다가 잘못 눌렀어요. 이러시는 경우가 꼭 있더라고요. 채팅하다가 정답을 잘못 눌러가지고 이제 오답 처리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투부사님이 수민님 팬클럽 이름은 아민. 아름다운 수민. 아, 투부사님, 아, 왜 이러세요? 감독님, 이분은 진짜 꼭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 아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좋은 댓글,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또 역시 기분 좋게 네, 네 번째 문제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오엑스 문제입니다. 문제 주세요. 신조어 우유남은 우유부단한 남자를 뜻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을 눌러주세요. 아, 우유남. 뭔가 우유처럼 하얀 피부를 가진 남자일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 말 그대로 그냥 우유부단한 남자일 것 같기도 한데 과연 무슨 뜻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X입니다. 네, 총 백육십구 명의 원러분들이 맞춰주셨는데요. 아, 이번에는 좀 오답률이 높네요. 십삼 퍼센트의 오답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아, 우유남의 뜻은 바로 우월한 유전자를 가졌다 해서 우월한 유전자를 가진 남자라고 합니다. 아, 이거는 좀 타고난 분들만 이제 갖는 그런 별명 같은데 들으면 굉장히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커플링이 밀크처럼 부드러운 유남자. <laughs> 아원추님이 이제 하얀 남자인 줄 알았는데, 네, 저도 약간 우유빛깔 이제 하얗다고 하잖아요. 그런 피부를 가진 남자인 줄 알았어요. <laughs> 네. 그러면 바로 다섯 번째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부터는 삼지성다형 문제니까요. 집중해 주셔야 되고요. 문제 바로 주세요. 드라마 미스터 선샤인에서 주인공 유진 초이와 어, 고애신이 하지 않은 것은 love, kiss, hug. 하, 이 드라마 여러분 보셨나요? 이렇게 나오죠. 러브가 무엇이요? 벼슬보다 좋은 거라 하더이다. 이랬더니 어, 그 유진 초이가 뭐라 말했죠? Love, 하오, 나와 하오 이렇게 말했던 것 같은데, 아, 대사가 틀린 것 같은데 이게 맞나요? <laughs> 어쨌든 이 드라마 정말 달달했습니다. 미스터 선샤인. 과연 이 두 남녀 주인공이 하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하면 보여주세요.
네, 정답은 키스입니다. 네, 총 백오십일 명의 원러분들이 맞춰주셨는데요. 이것 또한 비율이 굉장히 높네요. 정답률이 구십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역시 시청률이 높았던 드라마였던 것만큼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셨네요. 네, 이 두 분은 러브도 했고 hug도 했고 또 시대가 시대였고 상황이 상황이었던 만큼 키스까지는 이제 못한 것 같은데, 네, 이 드라마 역대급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아직까지 저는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네, <laughs> 합봉님이 대사 생각하다가 못 눌렀어요 하시는데 어, 죄송해요. 제가 연기를 잘 못해서 다음번에는 좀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인종 톡톡님이 고애신보다 예쁘세요 하시는데 어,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이런 발언 조금 위험합니다. <laughs> 네, 투부서님이 오, 연기 잘하신다 이러는데 어, 아까부터 왜 이러세요? 사실 대사도 틀렸는데. <laughs> 아, 너무 좋네요. <laughs> 그러면 바로 여섯 번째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문제 바로 주세요. 네, 카카오 프렌즈 캐릭터 중 라이언의 직책은 무엇일까요? 이사, 상무, 전무. 네, 무지, 콘, 뭐 어피치, 네오 이렇게 굉장히 많은 캐릭터가 있잖아요. 저도 그중에서 라이언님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번에도 이제 라이언 폰 케이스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그런데 직책이 있는지는 몰랐는데 과연 이 직책이 무엇일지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전무입니다. 네, 총, 어? 이게 뭐예요? 마흔두 명의 원러분들이 맞춰주셨는데요. 정답률이 삼십칠 퍼센트로 떨어졌어요, 여러분. 오답률이, 아, 상무를 제일 많이 택하셨군요. 사십오 퍼센트의 원러분들이 상무를 택하셨네요. 나머지 십팔 퍼센트 분들이 이제 이사님을 택하셨고, 예, 보니까 이제 카카오 캐릭터 중에 가장 대표적인 캐릭터가 이제 라이언 씨고 전체 매출의 일 등 공신이라고 합니다. 이제 그래서 라전무라고 불린다고 하는데, 아, 저보다 훨씬 높은 이제 직책을 가지고 계시는데 제가 자꾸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커플링님이 전무로 승진했음. 어, 그래요? 축하드립니다. 네. 지은짱 조아님이 수미는 이쁘니까 직책은 이사. 어, 저도 승진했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바로 일곱 번째 문제로 가겠습니다. 문제 바로 주세요. 현실에 만족하지 못하고 새로운 이상만을 추구하는 이런 병적인 증세는 파랑새 증후군, 참새 증후군, 앵무새 증후군. 네, 누구나 가끔은 이제 현실을 좀 벗어나고 싶고 외면하고 싶을 때 많잖아요. 새로운 이런 이상만 추구하는 증세라고 하는데 파랑새, 참새, 이제 앵무새 중에 과연 어떤 새일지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네, 정답은 파랑새 증후군입니다. 와, 정답률이 구십 퍼센트로 올랐네요. 총 팔십이 명의 원더분들이 정답을 맞추셨습니다. 동화 파랑새 약간 주인공처럼 미래 행복만 쫓는 사람을, 그런 사람이 가지고 있는 증후군을 파랑새 증후군이라고 말하는데요. 이제 입사 초기에 잘 적응하지 못하고 이제 움직여 다니는 그런 직장인을 말할 때도 쓴다고 합니다. 네, 투부서님이, 아, 지은짱조이 숨은 아니네요. 삐학재열님이 오늘 처음 왔어요. 근데 쉬울 줄 알았는데 라고 하셨는데 이번 문제는 사실 조금 어려워요. 하지만 처음 문제는 조금 쉬웠는데 네, 이번 문제는 솔직히 좀 어려울 만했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제 여덟 번째 문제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이 여덟 번째 문제까지 맞추시면 이제 최후의 우승자로 가는데 한 발 더 가까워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과연 오늘의 최후의 우승자는 누가 될지 문제 바로 드릴게요. 문제 주세요. 다음 중 사람 이름은 루브르 박물관 루브르, 피사의 사탑 피사, 에펠탑의 에펠. 음, 루브르, 피사, 에펠. 과연 이 셋 중에서 사람 이름을, 이름을 따서 이제 지은 건물은 무엇일까요? 다들 누르셨나요? 이번 문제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바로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네, 정답은 에펠탑의 에펠입니다. 총 어, 마흔여섯 명의 원러분들이 맞춰주셨는데요. 이번 문제 역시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오답률이 조금 있는데요. 아, 십구 퍼센트, 한 열세 명분이 루브르 박물관이라고 하셨고, 어, 열한 명이 피사의 사탑을 선택하셨네요. 네, 근데 이제 이 에펠탑은 천팔백팔십구 년에 프랑스 혁명 백 주년을 기념해서 열리는 이런 박람회를 위해서 귀스타브 에펠이라는 사람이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멀리서도 박람회 위치를 잘 볼 수 있도록 설계해가지고 에펠이라는 이름을 따서 이제 만들어지게 되었는데, 어, 투부서님이 와, 하트 맞췄다 하셨는데 축하드려요. 네, 아, 저한테 칭찬 많이 해주셨더니 바로 이렇게 좋은 일이 생기네요. <laughs> 네, 이렇게 여덟 번째 문제까지 모두 풀어봤습니다. 전체 문제를 맞춘 원러분들이 총, 아, 몇 명이죠? 네, 마흔여섯 명이나 되는데요. 오늘의 이 똑똑한 정답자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네, 김영준 씨, 잼잼이 씨, 뭐 아낌없는 나무, 승재영 씨 이렇게 마흔여섯 명들이 이제 최후의 우승자까지 가까이 다가오게 됐는데요. 이분들 중에서 이제 최후의 우승자 단 한 명만을 가려내게 될 겁니다. 이 과정을 저희만의 시스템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의 순서 버튼을 누르면요, 고유의 번호가 매겨집니다. 그리고 두 사람씩 일과 이 숫자 중 하나를 선택해서 토너먼트 형식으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두 사람이 선택한 숫자의 합이 홀이면 레드가 승, 합이 짝이면 블루가 승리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해드릴게요. 두 사람이 선택한 숫자의 합이 짝이면 블루가 승, 또 합이 홀이라면은 이제 레드가 승리하게 되는 구조로 시스템이 짜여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행운의 순서 시간인데요. 버튼을 누른 순서대로 이제 자신만의 고유 번호가 매겨지게 되는데 이 순서가 최후의 우승자가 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네, 꼭 눌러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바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의 순서 버튼 눌러주세요. 네, 이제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네, 이제 결과가 이제 나왔을 텐데 결과 화면 바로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과 보여주세요.
네, 뭐 잼잼이, 좋은 길, 고독한 미스터, 박모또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순서가 매겨지게 되는데요. 이 정답자 여러분 분들 중에서 최후의 우승자를 뽑기 위해서 먼저 네 명을 뽑을 겁니다. 일과 이 숫자 중 하나를 선택하면 되는데요. 이제 이 최후의 사 인을 위한 숫자를 선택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선택해 주세요. 네, 지은짱 좋아, 수민의 날 하시는데, 아, 우리 지은짱 조아님도 굉장히 좋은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네요. 지은짱 조아님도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고고고님이 최후의 일 인 너무 궁금해요 하는데 이제 곧 나옵니다. 결과가 나왔다고 하니까요. 결과 보고 가도록 합시다. 결과 보여주세요. 네, 원 시스템 오오 그리고 원라이브와 원라이브 화이팅, 이제 피슈 이렇게 네 명의 분이 뽑혔는데요. 이제 이 네 분이 두 분씩 짝을 지어서 토너먼트 형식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일과 이 숫자 중 하나를 선택해서 두 사람이 선택한 숫자의 합이 홀이면 레드가 승, 합이 짝이면 블루가 승리하게 됩니다. 네, 원시스템님과 이제 원라이브 파이팅님은 뭐를 내실까요? 이를 내실까요? 일을 내실까요? 이제 운명의 선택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이제 마음의 준비 되셨나요? 그럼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최후의 인을 위한 숫자 선택해 주세요. 네, 고고고님이 인생은 한방이라고 하셨는데, 네, 그렇습니다. 저희 원라이브에서 인생은 한방이죠. <laughs> 네. 아, 저도 약간 긴장이 되네요. 아, 이제 결과가 도출됐다고 했는데요. 일을 내셨나요? 일을 내셨나요? 한번 말해보세요. 네, 아무도 댓글을 달아주지 않는데 바로 그럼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여주세요. 네, 과연 어떤 수의 운명을 거셨는지 저희 숫자부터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숫자를 보여주세요. 네, 원 시스템이 일을 선택하셨고 오오님이 일을 선택해서 합이 이, 짝수이기 때문에 블루인 오오님이 올라가셨고요. 또 원라이브 파이팅님이 일을 택하셨고 피슈님이 일을 택해서 합이 삼, 홀수인 네, 원라이브 파이팅 레드가 올라갔습니다. 네, 이렇게 결과가 나와서 두 명, 오오님과 원라이브 파이팅님이 올라오게 되셨는데 와, 이제 확률이, 우승 확률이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어요. 굉장히 긴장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긴장하셨나요? <laughs> 네, 굉장히 긴장하셨다고 하는데 이제 또 일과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이제 이 결과에 따라서 최후의 우승자가 될 수 있냐 안 되냐 그 final round만 남았는데요. 대망의 final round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후의 우승자를 위한 숫자 눌러주세요. 아, 네, 푸른불꽃님이 소통 안 해요 하시는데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laughs> 소통할 수 있습니다. 네, 휴일님이 틀려도 수민 누나 끝까지 보고 가야지. 아, 이런 자세 너무 좋죠. 네, 포션이 아주 많이 쌓이실 겁니다. 네, <laughs> 진짱조아님이 레드죠 라고 하셨는데, 네, 어떻게 원라이브 파이팅님은 뭐를 내셨나요? 일을 내셨나요? 일을 내셨나요? 오님은요?
에이, 아무도 말을 안 해주시네요. 그러면 과연 어떤 수의 운명을 거셨을지 저희 화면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화면이 나왔는데요. 과연 또 어떤 수의 운명을 거셨는지 저희 숫자부터 확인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보여주세요. 와, 오호님이 일을 택하셨고 이제 원라이브 파이팅님이 일을 택하셔서 이제 우승수인 일, 오호님이 올라가서 원라이브, 아, 오호님이 아니군요. 원라이브 파이팅님이 올라갔네요. 네, 원라이브 파이팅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원라이브 제칠 회 최후의 우승자가 되셨는데요. 우승자를 향한 세레모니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희 칠 회 최후 우승자의 주인공인데요. 총 상금 오십만 원을 지금 확보해 놓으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이제 배팅 옵션이 들어가는데요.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최후의 우승자와 저와의 한판 대결이 남아 있습니다. 저와 대결을 해서 이기신다면 오십만 원의 두 배니까 백만 원을 가져가게 되시고요. 만약 지신다면 오십만 원의 반인 이십오만 원을 획득하게 되십니다. 그런데요. 원라이브 파이팅님이 원하실 경우에만 진행을 하니까요. 먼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만 원을 타실 베팅을 하실 건가요? 저와 마지막 대결을 하실 경우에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네, 원라이브 파이팅님. 과연 저와 하실지. 아, 감독님 하신대요? 저도 한번 게임을 해보고 싶거든요, 사실. 대답해주세요. 그러면 저도 이제 처음 이제 일과 이 선택해서 게임을 하게 되는데 이기면 백만 원입니다. 그러면 원라이브 파이팅님은 삼십 분 안에 백만 원을 버신 거예요. 그렇죠? 하, 과연 어떤 결정을 내리실지. 아, 안 하신대요. 뭐 그래도 괜찮습니다. 대결을 안 하기로 했기 때문에 저희 원라이브 파이팅님께 상금 오십만 원을 몰아드립니다. 네, 오늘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이런 것처럼 저희 원라이브는요, 오직 한 사람만 상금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오직 한 사람만 위한 원라이브 쇼죠. 네, 계속해서 상금의 액수는 올라가고요. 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함께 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포션을 쏘도록 할 테니까요. 포션 받으셨나요? 받으셨죠? 네. 그러면 다음 원라이브는요, 내일 저녁 여덟 시에 오현민 씨와 함께 하도록 합니다. 내일도 많이 찾아와 주세요. 그러면 다시 한번 원라이브 파이팅님 축하드려요. 네, 모두 좋은 밤 보내세요.